지금 버그로 포니 아일랜드에서 이렇게 걸어서 써밋까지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.
Auto turret 여기 있네. Auto turret 여기를 넘어가진다는데? 어떻게 넘어갔어요? 여기서. 아, 거기? 아, 이 펜스. 아, 이 펜스. 자, 이제 우리 summit으로 합시다. 이제 우리. <laughs> 오, 여기 나갈 수 있어요. 우와. <laughs> summit까지 갈 수 있다는데. 우와, 우리 이상한 데 왔어요 지금. 네, 버그예요, 버그. <laughs> 여기 뭐 올라가나? 올라갈 수 있어요. 우와, 대박. 우와, 배. 와, 멋있다. 배 봐요. 오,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, 바닷속으로 들어간다. 여기 어딘가 그럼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건데? 내려가실 것 같아요, 여기 앞에. 오, 내려왔다. <laughs> 내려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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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속을 걷고 있습니다, 지금. <laughs> 와, 엄청 큰데, 이거? 우와, 겁나 커. <laughs> 진짜 크다.
먹어도 베이컨 더블 치즈.
끝인가 봐요, 여기 맵. 어? 총알 봐요. 총알 뭐야? 아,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 대박. 그 summit 보인다. <laughs> 야, summit 보인다. 잠깐만요. 뭔가 엄청 대충 만들어 놓은 것 같다. 바로 여기가 summit입니다. 일단 여기가 summit이잖아요. 그죠? 이거 로비 아니에요, 이거? 이거 로비인데, 이거? 여기서 위로 올려보는 거 있잖아요. 올려보는 거. 우와, summit, summit, summit. Summit이다. 우와. 여기 어때요? 괜찮으십니까? 아, 100층, 100층. 아, 그래, 100층이네, 100층. 헌터들, 와, 진짜 하늘섬에 있었네. 와, 이거 하늘에 띄워놨구나. 꼭대기면 딱 떼가지고 여기 해놨네요.